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의 즐거운 수학 공부를 책임져줄 랄라쌤이에요. 배달은 펭귄 띵동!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품목 자이언트 참치피자, 수량 14 더하기 8 빼기 2 곱하기 5판, 주문자 팽박사, 배달 장소 알쏭달쏭 수학연구소. 아, 이번 주문은 알쏭달쏭 수학연구소의 주문. 박사님이 또 나에게 퀴즈를 내셨네. <laughs> 더하기 빼기 곱하기 찜이야. 팽피자 3년이면 북어를 읊는다고. 앞에서부터 차례차례 풀어야지. 14 더하기 8은 22, 빼기 2는 20, 20 곱하기 5는 100, 100? 100, 100, 100판? 헉, 연구소에 사람이 이렇게 많았나? 여러분, 혹시 팽이의 계산에서 어떤 부분이 틀렸는지 눈치챘나요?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여러 가지 계산이 섞여 있는 혼합 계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팽박사님이 피자를 얼마나 주문하셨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반짝반짝 빛나는 눈빛으로 핵심 콕콕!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 방법을 알아봅시다. 덧셈, 뺄셈, 곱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곱셈을 먼저 계산합니다. 혼합 계산은 곧바로 계산에 들어가기 전에 순서를 정해줘야 해요. 곱하기가 있네요. 1번, 그 다음은 앞에서부터 2번, 3번. 2, 5는 10이므로 14 더하기 8 빼기 10. 14에서 8을 더하면 22, 빼기 10은 12입니다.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합니다. 이번 식은 덧셈, 뺄셈, 곱셈에 괄호까지 섞여 있는 혼합 계산이네요. 가장 먼저 괄호를 계산합니다. 1번. 그 다음은 앞에 있는 더하기를 계산해야 할까요? 뒤에 있는 곱하기를 계산해야 할까요? 그렇죠. 앞에서 공부한 것을 잘 기억하고 있네요. 곱하기 먼저 해줘야 합니다. 2번. 그런 다음 마지막 3번. 8 빼기 2는 6이죠? 식을 다시 써보면 14 더하기 6 곱하기 5입니다. 6 곱하기 5는 얼마죠? 그렇죠. 30. 14 더하기 30이라는 식이 나왔네요. 마지막으로 14 더하기 30을 계산하면 얼마죠? 그렇죠. 44입니다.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 방법을 알아봅시다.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에서는 나눗셈을 먼저 계산합니다. 다음 식에서 가장 먼저 계산해줘야 할 것은 18 나누기 3이네요. 1번. 식을 다시 써주면 24 빼기 6 더하기 6. 계산해주면 24 빼기 6은 18이고 여기에 6을 더하면 결과는 얼마죠? 그래요. 24입니다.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합니다. 이번 식은 뺄셈, 나눗셈, 덧셈, 괄호가 섞여 있는 혼합 계산이네요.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할 것은 뭐죠? 그렇죠, 괄호. 괄호를 제일 먼저 계산하라는 거 꼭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괄호 안에 3 더하기 6을 가장 먼저 계산합니다. 1번. 그 다음 앞에 뺄셈과 나눗셈이 있죠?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므로 2번. 그 다음 3번. 이제 계산을 해봅시다. 괄호 안에 3 더하기 6은 9. 식을 다시 써보면 24 빼기 18 나누기 9입니다. 2번 계산. 18 나누기 9를 하면 2. 식을 다시 써주면 24 빼기 2가 되죠? 3번 계산. 24 빼기 2를 해주면 정답은 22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쯤에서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 다른 순서로 계산을 하면 정답이 달라지나? 어디 한번 해봅시다. 숫자와 식은 같고 괄호가 맨 앞으로 이동했어요. 그러므로 24 빼기 18의 계산 순서가 1번, 그 다음은 나누기가 2번, 그 다음 더하기 3번. 1번 괄호 계산을 먼저 해보면 24 빼기 18은 6입니다. 식을 다시 써보면 6 나누기 3 더하기 6이 됩니다. 그 다음 2번 계산, 6 나누기 3은 2가 되어서 식을 다시 쓰면 2 더하기 6, 계산을 해주면 정답은 8. 어때요, 친구들? 아까는 정답이 20이었는데 지금은 8이 되었죠? 이렇게 괄호가 어디 있는지에 따라 계산 결과에도 영향을 미치니까 약속한 순서대로 꼭 계산을 해야 돼요. 알겠죠? 약속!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의 계산 방법을 알아봅시다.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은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계산합니다. 계산 순서 먼저 볼까요? 4 곱하기 6을 제일 먼저 계산해야겠네요. 1번, 10 나누기 2가 2번, 그 다음 빼기 4, 3번, 다음 더하기 4번. 1번부터 계산을 해주면 4 곱하기 6은 24. 식으로 다시 써보면 24 빼기 4 더하기 10 나누기 2입니다. 다음 나누기 2번 식을 계산하면 10 나누기 2는 5. 식으로 다시 써주면 24 빼기 4 더하기 5네요. 3번 식을 계산하면 20. 여기에 5를 더해주면 결과는 25입니다. 우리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나요? 역시 마찬가지로 괄호가 있으면 괄호 안을 가장 먼저 계산합니다. 계산 순서로 보면 괄호가 1번, 그 다음 곱하기나 나누기인데 곱하기가 먼저 나와 있네요. 2번, 다음 나누기 3번, 맨 마지막으로 더하기 4번. 6 빼기 4는 2. 식으로 다시 써보면 4 곱하기 2 더하기 10 나누기 2네요. 다음은 곱하기 계산이죠. 4 곱하기 2는 8. 그러므로 다음 식은 8 더하기 10 나누기 2가 되네요.
나누기 계산을 해주면 10 나누기 2는 5여서 8 더하기 5를 하면 13이 됩니다. 핵심 콕콕을 통해 혼합 계산 방법에 대해 잘 공부하였나요? 이번엔 내가 얼마나 이해하였는지 실력 따지기 문제를 풀며 알아볼게요. 너의 실력을 보여줘. 실력 따지기. 첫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다음 계산식에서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할 것은? 식을 보니 뺄셈, 덧셈, 곱셈과 괄호가 있는 식이네요. 가장 먼저 계산하는 것은 뭐였죠? 그렇죠. 괄호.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네요. 정답은 5 더하기 2, 3번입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다음을 계산한 결과는? 계산 순서를 먼저 보면 10 빼기 4가 1번, 다음은 나눗셈 2번, 다음 2 곱하기 3이 3번이네요. 그리고 더하기는 4번 순서예요. 계산을 해봅시다. 10 빼기 4는 6, 60 나누기 6은 10이네요. 2 곱하기 3은 6, 10과 6을 더하면 정답은 16, 4번이네요. 여러 가지 연산이 섞여 있는 혼합 계산은 순서를 지켜서 계산하는 것이 무척 중요해요. 괄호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은 곱하기나 나누기, 다음은 더하기나 빼기를 해주는 것 잊지 마세요.
아, 나의 실수. 곱하기 먼저 계산을 했어야지. 다음은 덧셈, 다음은 뺄셈이 나오네. 맞게 계산을 해보니 12판. 역시. 팽 박사님, 피자 빨리 배달해드릴게요.
오늘도 열심히 수학 공부한 친구들 실력 따지기 문제를 풀며 실력을 쑥쑥 키워보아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